어, 이번 경기는요, 예, 지금 위나라하고 촉나라의 싸움이고요. 예, 지금 데빌님이 예, 빨간색 촉나라죠. 데빌님 촉나라 위쪽이고요. 예, 예, 보시면은 예, 지금 데빌님 촉나라고요. 예, 위나라 같은 경우는 예, 지금 제로님이 경기가 되겠네요. 이에스씨를 눌러서 예, 아, 지금 뭐 누가 누군지 확인을 못하기 때문에 이 맵은 예, 로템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예. 이것은 메카닉 기본적인 유닛이죠. 예, 밀리터리 플랜트에서 예, 유닛을 뽑아서 아, 입구를 막았군요. 네. 아, 이게 렉이 너무 심한. 예, 지금 다시 예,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예, 어, 촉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멀티가 상당히 빠릅니다. 위나라 같은 경우는 예, 상당히 멀티를 빠르게 할 수가 있어요. 예, 촉나라는 조금 약간씩 뭐 건물이 비싸고 고테크를 타야 되기 때문에 예, 이제 뭐 그 정찰하는 일꾼을 잡은 것 같고요. 이 게임은 일꾼이 공격을 못합니다. 예, 일꾼들 공격을 못해요. 그래서 뭐 초반에 쉽게 끝나는 일은 없겠죠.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지금 부대지 세우세요. 예, 코끼리를 만드는데요. 코끼리를 만드는데 원거리 유닛이 되는데 어, 지금처럼 이렇게 특별한 기술이 있어요. 업그레이드도 할 필요 없이 어, 타워로 변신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지금 총, 위나라 같은 경우가 상당히 예, 위나라죠. 멀티를 상당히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맵은 보시는 것처럼 예, 로템이고요. 예, 지금 에어로 쪽으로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엠씨씨를 만들었다는 거는 예, 아, 만든 게 아니군요. 아, 만들었습니다. 이 근처에다 건물을 소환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엠씨씨가 예, 건물을 소환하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 이 자체가 건물 소환하죠. 예, 어, 건물 소환이고요. 이 위쪽 위나라 같은 경우는 예, 소환이 아니라 어, 보시는 것처럼 지금 뭐 일꾼들이 각자 한, 마, 한 마리씩 가서 예, 건물 짓는 거고요. 예, 건물 소환, 예, 건물 짓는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예, 이, 이 종류가 자원 종류가 두 종류인데요. 어, 이건 뭐 미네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뭐 가스 정도, 스타크래프트 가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예, 수송선이 개발됐네요. 예, 써있죠? 쿠벨 수송선 이렇게 써있네요.
예, 지금 아, 섬으로, 예, 멀티를 가려는 것 같아요. 예, 로템이기 때문에 예, 아, 예, 지금 멀티를 하려고 가능하고, 엠씨씨의 기능은 예, 일꾼을 생산과 예, 건물을 소환할 수 있는 거의 뭐 프로토스 같은 거에서 뭐 그 파일럿, 예, 스타크래프트 파일럿이 어, 일꾼도 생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꾼 생산하고 건물도 짓고 뭐 이런 식으로. 입구를 멋있는 터렛을 진 거는 예, 터렛 링크를 졌기 때문에 일종의 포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예, 포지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그와 대조적으로 예, 이 종류가 좀 다른 게 있어요. 예, sky turret, 거의 spore colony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sunken colony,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대신, 어, 대신, 어, 이, 아, 네, 지금 원거리 투석기가 예, 공격하고 있네요. 예, 예, 건물을 판매해버리네요. 예. 예, 지금 언덕 지형이기 때문에 예, 지금 뭐 그렇게, 어, 건물 판매, 그렇죠. 판매해서 최대한 효과를 보고 있고요. 지금 에어로포인트에서 유닛이 왜 안 나오죠? 나올만 한데요. 비행기라도 만들면 이길 수 있는데 뭐 탱크 같은 유닛이기 때문에 예, 지금 엄청나게 초선도 짓고 있고요. 예, 하고 있고요. 지금 또 앞마당, 예, 삼룡이 멀티인데 여기는 삼룡이 멀티가 아니네요. 예, 여기까지 터렛 링크를 보시면은 여덟 개까지 건설할 수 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왜 이렇죠? 예. 아, 예, 지금 가서 공격을 해야 되겠는데요. 아, 예, 멀티를 가져가고 있고요. 예, 예, 지금 여기서 예, 일꾼 생산하고 있죠. 예. 아, 네, 잡혔네요. 예, 지금. 그쵸. 예, 지금 비행기 아무거나 <laughs> 만들어서 싸우면 되는데, 아, 지금 예, 위나라님이 상당히 잘하시나봐요. 예, 지금 촉나라님을 우습게 보고 계신 것 같은데, 예, 지금 상당히 우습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공격력 사십일이고요. 예. 예, 또다시 예, 건물 짓고 있고요. 부대지소죠. 예, 부대지소가 소환수 건물로 건물 변신을 합니다. 어, 위, 위나라에 대해 설명해 드리자면은 예, 건물을 짓는 게 딱 두 종류예요. 예, 두 종류하고 뭐 그 나머지는 뭐 상관이 없습니다. 두 종류를 변형시키기 위한 예, 건물이죠.
뭐 이런, 예, 인구 통제소가 변신을 합니다. 예. 인구 통제소가 변신을 한 거예요. 인구 통 이걸 눌러보시면은, 아, 제가 관전자이기 때문에 안 나오지 않는데요. 예, 지금 이걸로 변신도 하고 이런 걸로 변신도 하고 막 그래요. 예, 지금 좀 커 보이죠? 이건 새로 재야 돼요. 예, 거의, 어, 건물이 변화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예, 이거 같은 경우는 하늘도 공격하고 땅도 공격하고. 아, 예, 지금 싸우는 거 못 봤는데, 예, 폭격기가 나왔죠? 예. 아, 이건 여기다 쓰면 좀 아까운 그런 형태인데 그냥 싸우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지금 스카이터렛이죠? 공중 유닛입니다. 공중 유닛. 예, 스카이 터렛, 예, 스텔스 바머의 위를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예, 지금 제가 이렇게 뭐 섬세하게 보지 못한 이유가, <laughs> 예, 지금 아니죠. 아직 눌리고 계시고요. 지금 멀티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쪽, 이쪽 팀은. 예, 근데 스텔스 바머, 예, 이제 출격을 하고 있고요. 예, 에어로 랩을 건설해야만 할 수 있는 거죠. 네. 예, 스텔스 바머 특징이 한 바퀴 돌아야 돼요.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한 번밖에 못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거의 게임이 끝난 추세입니다. 예. 아까 이 부대 지휘소였죠? 예. 소환수 병참기지로 변신하고, 병참기지 변신하고, 지금 소대 소환수 변신했기 때문에 건물이 더 강력한 유닛을 뽑을 수가 있어요. 아, 안타깝습니다. 이거 쓰지도 못하겠는데요. 예. 네, 빠른 유닛이기 때문에 사정거리가, 예, 제일 긴 그런 유닛이에요. 예. 예, 공중 유닛으로 약한 편도 아니고요. 예. 이 유닛 같은 경우는, 예, 아, 예, 예, 공중 유닛을 잡으러 가고 있죠. 예. 아, 사정거리가 너무 깁니다. 예, 지금 아슬아슬하게 피하고 있긴데, 예, 지금. 어, 그리고 이 천명 투란 게임은요, 예, 투디가 아니라 쓰리디 게임입니다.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쓰리디 게임이에요. 보시면은 그래서 지금 움직이는 게 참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있죠. 예, 쓰리디 게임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제가 이렇게 말, 말씀드리는 건데, 이 게임을 녹화하시려고 하-, 하면은, 예, 프랩스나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총 네 개 사고 있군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창모드로 만들어 놨습니다. 창모드로 만들어서 캠타시아로 찍고 있고요. 프랩스 같은 경우 용량을 너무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어, 좀 아깝습니다. 예, 지금 예, 컨트롤 링크라는 건요. 예, 그 지금 뭐 인원수를 조절하는, 예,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거고요. 예, 이쪽도 서로 모르고 있는데요. 예, 지금 이 유닛 같은 경우는 예, 치료가 가능합니다. 예, 그건 메카닉 유이기 때문에, 예, 이것도 메카닉 유이기 때문에 일, 일꾼이 치료가 가능해요. 예, 지금 거북이가 타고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분명히 거북이가 타고 있을 거예요. 예, 지금 이 병참기지에서 소환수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어, 거북이를 타고, 예, 지금 공격을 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잘 만든 게임인데, 예, 스텔스 기능이 있기 때문에, 예, 뭐, 신비한 기능이란 거는, 예, 아, 효과가 있나요? 아, 효과가 있군요. 예. 자폭 기능인데요. 예, 이, 예, 거북이가 곤충까지 되고 있습니다. 예, 계속 네 군데서, 예, 계속 소환수를 뽑고 있고요. 소환수가 어느 정도 수준에 이르면은, 예, 엄청나게 할 것 같습니다. 예, 대공 방어 타워까지, 예, 건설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어, 아직도 이 곳을 모르고 있긴 하지만요. 예, 한번 걸리면은, 예, 바로 야단이 날 것 같군요. 기가, 예, 거의 다 떨어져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거도, 예, 백칠십 밖에 안 남았네요. 예, 지금 멀티가, 예, 필요한 시점인데, 아, 네, 지금 또 스텔스가 와서 일꾼을 전멸시켰는데 뭐 그렇게, 예, 큰 효과가 없는 것 같네요. 이 게임이 쓰리디 게임이다 보니까 약간의 버그성도 있고, 예, 엄밀히 따지고 보면은, 예, 쓰리디 게임을 투디로 만든 겁니다. 이 게임이 상당히 정교하죠. 그래서 움직임 같은 게, 예, 이게 무슨 기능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무슨 기능이죠? 예, 몰라요, 저 이런 거 잘. 지금 초선이가 마법을 겁니다. 예, 자기 유닛을 자기가 공격하도록. 예. 예, 지금 뒤돌아서, 예, 공격하고 있는데요. 일 점 사를 하고 있네요. 예, 그에 비해서 이쪽 일 점 사를 하고 있지 않고요. 아, 예, 또 맞았군요. 초선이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한꺼번에 두 마리 정도까지, 예, 지금 자기 유닛을 공격하게끔 만드는, 예, 그런 카오스 혼돈 기능이죠. 예, 게임은 여기서 지질 수밖에 없겠네요. 예, 여기까지입니다.